자, 수학 익힘책 28쪽, 29쪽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어 볼까요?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1 나누기 7의 몫을 소수 셋째 자리까지 계산해 달라니까, 자, 바로 계산해 보면, 자, 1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1. 이렇게 되고 7이니까, 자, 빼주면 4에 0 한 자리 더 늘어나 주고, 자, 그러면 7, 5, 35, 그 다음에 다시 5, 10 되고요. 7 넣어주고 49, 마지막에 10이니까 다시 1 넣어주면, 그렇죠? 이렇게 나가는데 셋째 자리까지 구하랬으니까 1.571 여기까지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1.571을 반올림하여 1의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자, 얘는 지금 어디에서 반올림을 해야 되죠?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이렇게 한 자리 더 오른쪽으로 가서 반올림을 하면 되니까, 자, 1.571에서 소수 첫째 자리 여기죠? 그쵸? 여기서 반올림을 해야 되니까, 자, 5니까 올라갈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정답은 2가 돼야겠죠? 그쵸? 그 다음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니까 얘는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 다시 1.571을 소수 둘째 자리에서, 자, 얘죠. 그러니까 7이니까 또 올라가네요. 그쵸? 그래서 정답이 1.6이 나와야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 라고 했으니까 얘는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고요. 그렇게 되면 1.571인데 소수 셋째 자리는 1이죠. 그러니까 버려지죠. 그래서 정답이 1.57. 그래서 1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2, 소수 첫째 자리까지는 1.6, 소수 둘째 자리까지는 1.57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자, 그러면 이 말은 소수 둘째 자리에서 자리에서 반올림하라는 거니까, 자, 우리는 이 세 개의 식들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구해주면 되겠죠. 자, 바로 문제 풀어봅시다. 자, 7을 나눠야 되는데, 그쵸? 1에서, 그죠? 바로 안 되니까 0. 하고 10으로 만들어주고, 그럼 0.1에 7 들어가면 30이니까 4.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얘도 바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그 다음에 0.5가 들어가면 15가 되고, 그 다음에 10이니까 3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0.53. 자, 그 다음에 얘는 2. 그래서 14가 들어가고, 자, 8이 남네요. 근데 8은 지금 1이 들어갈 수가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니까 한 번 더 다시 또 1이 들어가죠. 그래서 3, 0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세 가지 값을 구했고, 자, 바로 반올림을 해보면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야 되니까, 자, 둘째 자리가 4, 3, 1입니다. 그러면 다 버려지는 수들이죠. 그쵸? 그래서 얘는 0.1, 그 다음 얘는 0.5, 그 다음 마지막 얘는 2.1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9쪽에 4번 68 나누기 9의 몫을 반올림하여 어디까지? 1의 자리까지. 그럼 얘는 어디서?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되죠. 그쵸? 반올림. 자, 그럼 계산해 보면, 자, 여기 연습장에 풀어보면 68 나누기 9니까, 자, 처음에 7이 들어가겠네요. 63에 5, 0 이렇게 되고, 이거는 7.5가 되죠. 그래서 45가 되고 5가 남는데, 우리는 지금 소수 첫째 자리까지만 구하면 되니까 7.5가 됐고, 자, 그럼 7.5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한다면 올라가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8이 되는 거죠. 8. 그리고 얘는 계산했더니 7.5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그러니까 왼쪽이 더 크겠다. 이렇게 풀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4.3 나누기 7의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소수 둘째 자리에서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줘야 되죠. 그럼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해보면, 자, 4.3 나누기 7은 10배씩 곱해서 43 나누기 70과 같으니까, 그죠? 이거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럼 43 나누기 70을 했을 때, 자, 바로 1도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0. 이렇게 되고, 그리고 0을 하나 늘려주고, 그러면은 6이 들어가면 420이 나오죠. 그 다음에 10이 됐는데 둘째 자리까지 구해야 되니까 한 번 더 0 늘려주고, 그 다음에 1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70이 들어가고 30이 남는데 여기까지만 일단 구하면 되죠. 그래서 얘는 0.0.61 이런 식으로 나가는 수고. 자, 얘도 0.61에서 반올림 하는데 소수 둘째 자리에서, 그러니까 1이니까 버려진다. 그래서 0.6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오른쪽이 더 큰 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5번. 자, 1분 동안 걸린다고 합니다. 21km 떨어진 곳에서 번개가 딱 쳤을 때 1분 뒤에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번개가 친 곳에서 5km 떨어진 곳에는 번개가 친 뒤에 얼마 만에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랬으니까 얘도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해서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5km를 21로 나눠버리면, 그죠? 그러면 5km 떨어진 곳에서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식으로 쓰면 5 나누기 21을 하면 되고요. 자, 이거는 5 나누기 21인데, 자, 바로 1도 못 들어가니까 0. 그 다음 0 늘려주고 2, 42, 그 다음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죠. 그러면 8, 0, 그 다음에 4는 못 들어가고 3이 들어가겠네요. 63. 그래서 17이 남고요. 자, 그러면 일단 다 구한 거죠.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자, 그래서 0.23인데 0.23을 소수 둘째 자리에서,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3은 버려지죠. 그래서 0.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보기와 같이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야 하는 식을 쓰고 몫을 반올림하여 그 다음 소수 둘째 자리까지. 그러면 이거는 소수 셋째 자리에서 에서 반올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3 나누기 3을 한 것처럼 나눠지지 않는 수들을 찾아보면, 자, 우리 14 나누기 3이라고 해볼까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면 14 나누기 3이니까, 그죠? 그러면 처음에 4가 들어가고 12가 들어가는데 2가 남아서 0 늘려주고 소수점 찍어주고, 자, 그 다음에 6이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18, 자, 다시 20이 되죠. 그러면 다시 또 6, 그죠? 그 다음 한 번 더 해야 되죠. 자, 이렇게 했더니 또 20이 돼서 다시 6을 해줘서, 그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를 구했더니 4.666 이런 식으로 나가더라. 근데 반올림에서 소수 둘째 자리니까 소수 셋째 자리, 자, 4.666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을 때에는 한 칸 올라가야 되죠. 그쵸? 그래서 4.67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올림을 활용해서 소수가 계속 쭉 나갈 때 이거를 짧게 간단하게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